숙박업소 및 종사자 관리 가이드. 먼저 숙박업소 등록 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시면 숙박업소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약관동의 화면으로 이동하셨다면 이용약관, 개인정보 수집 이용약관, 개인정보 제공동의 내용을 확인하시고 동의해주세요. 필수 항목은 동의하지 않으면 회원가입이 제한되오니 약관 내용을 상세히 확인해주세요. 모든 약관을 선택하셨다면 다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회원가입 시 입력해야 하는 내용은 사업장 정보와 회원정보로 구성되어 있어요. 사업장 정보 입력은 업소조회의 직접 입력 방식을 선택해서 입력할 수 있어요. 업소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업소명이나 사업자 등록번호 조회를 통해 회원정보를 자동으로 입력할 수 있고, 직접 입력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장 정보를 직접 입력하여 등록할 수 있어요. 사업장 정보 입력을 끝마쳤다면 회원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외국인 숙박신고 시스템은 숙박업자 여부를 체크하기 위해 회원가입 시 휴대폰 인증 절차를 거쳐야 해요. 사업자 정보와 회원 정보를 모두 입력하였다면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회원가입이 완료되면 외국인 숙박 신고를 하실 수 있어요.
궁금한 점은 법무부 외국인 종합안내센터에 연락하시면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